여기 보십시다. 중화 반응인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므로 반드시 여러 번, 그러니까 한 번에 뭔가 확 와닿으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정독과 다독이 있는데 정독을 한 번 깊이 있게 공부하는 거라면 다독은 여러 번 보는 건데, 정독도 중요하지만 다독도 못지않게 되게 중요해서 그냥 깊은 생각 없이 자꾸 듣다 보면 어느 순간 느낌이 좀 편안하게 와닿을 수 있고, 와닿았을 때 정독을 하면 굉장히 습득력이 높아집니다. 공부 방식의 차이가 있으니까. 근데 얘는 굉장히 중요해서 일단 중화 반응을 보게 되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산성과 염기성이 만나서 물이 만들어지는 것인데, 자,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실험을 한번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제 누가 있을 거냐면 여기에 수산화 나트륨이 있어요. 그래서 수산화 나트륨 Na 플러스에 오에이치 두 개를 그려볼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염산을 첨가할 거야. 염산을. 염산을 첨가해서 에이치씨엘을 첨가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다. 그냥 보고 느껴요. 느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어 있었을 때 여기서 상, 잠깐 다시 살짝 이온화를 시켜보십시다. 그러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알짜 이온이 있었고 그 다음에 구경꾼 이온이 있었지. 알짜 이온은 수소 이온과 양, 여기 염화 수산화 나트륨 이온인데 구경꾼 이온은 여기서 누구냐면 알겠지만 얘네들이 구경꾼 이온인 것까지는 알겠지. 한번 써볼게. 구경꾼 이온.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구경꾼 이온은 반응에 참여한다 하지 않는다? 참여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던 변화가 있다 없다? 여기서 중요한 거야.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반응이라는 말뜻은 변화란 뜻이야. 그래서 변, 만나가지고 뭐 앙금이 되던 아니면 물이 되던 뭐가 이렇게 변해되는데 얘는 안 변해. 즉 그대로 있단 말이야. 그대로. 그대로. 조금 과학적 용어를 쓴다면 반응을 하지 않는다. 같은 말로 변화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그냥 어려운 단어를 써도 되고 쉬운 단어, 느낌만 받으면 되어지니까. 재승이 잘 듣고 있니? 폰으로 보는 거구나. 그러면 그대로 써줘야 돼요. 누가? 나트륨 이온은 변하지 않으니까 그대로 그냥 두 개 있던 거 그대로. 대신 염화 이온이 들어왔는데 반응해? 안 해? 안 하니까 그냥 그대로 씨엘 마이너스 써주면 되죠. 그리고 이 다음 얘가 들어왔으면 얘 하나랑 뭐가 돼? 물이 돼서 사라지겠네. 여기까지. 물이 돼. 그럼 남는 건 요거 하나만 꼴랑 이렇게 남겠다. 됐지요? 여기까지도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이런 상태에서 또다시 어떻게 할 거냐면 염산을 다시 한번 첨가시켜 볼게요. 그래 놓고는 그 다음 실험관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 그대로 가자. 구경꾼 이온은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얘네들은 일단 먼저 써놓고 가보십시다.
그 다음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들어와서 구경꾼 이온이니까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있어줘야겠죠. 그리고 이 수소 양이온과 수산화 음이온이 만나서 물이 돼서 빠져나갔으니까 없는 거네. 여기까지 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다시 어떻게 되느냐, 염산을 또다시 첨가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또 계속 그림을 그려본다라면 여기에서 구경꾼 이온들은 여전히 어떻게 Na 플러스에 두 개의 Cl 마이너스, Cl 마이너스 있고 얘가 또 들어왔으니까 하나 더 그려지는 거지. 근데 끝난 게 아니네. 얘도 반응하려고 봤더니 있어 없어? 없으니까 얘도 그냥 이렇게 남아버리겠다. 그렇게 되면 액성을 따져볼까요? 액성, 산성, 중성, 염기성에서 어찌됐건 수산화 이온이 있으니까 염기성이어야만 할 것이고요. 어찌됐건 얘도 수산화 이온이 있으니까 염기성이 있을 거고요. 여긴 수산화 이온도 없고 수소 이온도 없으니까 뭐가 된 거야? 중성이 되어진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자. 이쪽에서는 어? 수소 이온이 있네. 그럼 뭐가 됐다? 산성이 되어졌다. 잠깐 끊었다가 주실까요? 제가 할게요. 어?